안녕하십니까. 저는 루트 모발 이식센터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 정수리 모발 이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수리 모발이 필요한 경우는 남성형 탈모증의 이제 오자 탈모라고 그러죠. 그런 경우와 여성형 탈모증의 대부분인 경우죠. 어, 밀도가 많이 떨어져 있고 머리가 중간중간 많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죠. 물론 정수리에 모발이 하나도 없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머리가 산발적으로 빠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이런 경우에 인터넷에서 수술하지 않는다, 정수리와 그 다음에 여성형 탈모증 수술하지 않는다. 그 이유는 결과가 상당히 안 좋고 어, 생착률이 떨어지기 때문이다. 뭐 이런 말들이 과거에 돌았습니다. 지금도 약간은 돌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잘못된 정보 때문에 정수리와 여성형 탈모증의 환자분들이 치료 시도를 하지 못한다면 상당히 잘못된 정보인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경우에 제가 뭐 유튜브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아, 증모를 하면 되는데, 이 증모라는 거는 밀도를 높이는 수술이죠. 우리가 이제 머리가 다 빠져가지고 맨들맨들 할 때 심는 걸 증모라고 하진 않고, 머리카락이 상당히 있을 때 사이사이 심는 걸 증모라고 합니다. 어, 이게 이제 의사 혼자 할 수 있는 수술은 아니다. 만약에 그 어시스트를 할 수 있는 어, 간호사들의 인력이 있다면 어, 충분한 트레이닝을 하고 의사들의 수술 시야를 넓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그제서야 이제 증모를 할 수 있는 거죠. 어, 의사가 혼자 한다 그러면 요 약간의 출혈도 좀 닦으면서 그 다음에 모발도 해가지고 혼자 하기는 불가능합니다. 어, 피도 좀 닦고 그 다음에 머리카락 사이사이에 있는 스페이스를 우리가 볼 수 있는, 요게 이제 우리는 수술 시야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이런 수술 시야는 반드시 어시스트하는 간호사들이 확보를 해줘야지만 의사들이 잘 심을 수가 있고, 요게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을수록 정수리 수술과 여성형 탈모증의 시술은 아주 효과적으로 잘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저희 병원은 요게 상당히 오랫동안 트레이닝이 잘 돼 있어서 어, 어시스트하는 간호사들의 트레이닝이 상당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여성형 탈모증과 그 다음에 정수리, 예, 모발이식을 하는데 상당히 좋은 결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어, 정수리나 여성형 탈모증처럼 밀도의 증가가 필요한 경우에 수술이 안 되고 생착률이 떨어지겠구나 이런 생각 때문에 수술을 안 하시는 분이 없었으면 한다. 이게 오늘 어, 말씀의 결론입니다. 감사합니다.